야, 나 뒷목, 뒷목이 너무 아프다, 님들. 뒷골이 너무 땡긴다, 이거. 아. 녹스앱플레이어 이용 시 연속 출석 체크를 이용하시면 프리미엄 체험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삼 일 추측 시에는 일 일, 칠 일 추측 시에는 오 일 체험권을 드리는 백 퍼센트 무광고 시스템. 자, 검사물을 백 퍼센트 무광고 녹스 앱플레이어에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일단 신규 클래스 캡틴 회전 첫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좋을 거예요. 저 믿습니다. 좋을 겁니다. 자, 일단 오랜만에, 야, 수성 같은데? 아, 수성이죠? 예. 나의 그 수, 어, 저의 그 수비를 보여줄 때가 왔네요. 예. 형님 어서오시고. 아, 이거 보여줄 때가 왔구만. 어. 아트 좋지. 야, 근데 왜 나만 밖에 있냐, 이거? 왜 다 못 나오는데? 왜 나만 밖에 있어? 캡틴이라고 왕따 시키는 거야, 지금? 어? 왕따 시키는 거예요? 여기 캡틴 안 보이는데? 무대기라고 왕따 시키냐? 나도 못 오는데 나만 왔네? 가자. 어, 나, 나 여기까지 왔다. 네. 간다잉. 오, 쉣! 오, 쉣! 아, 그래! 멀리서 그냥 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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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아코 죽여! 그래, 이거지? 그래, 그래, 그래. 캐리, 캐리 해드릴게요! 그래, 멀리서 이게 딱 쏘면 된다니까. 에이, 안 돌 리가 없지. 아, 아무도 안 맞네? 네. 아. 이걸 막자. 왼쪽을 막자, 왼쪽을. 휴. 야, 이거 대포를 줘야 돼요, 대포! 대포 죽이러 가야 돼! 대포 죽이러 가야 돼요. 어, 뭐야.
아, 미친. 한 먹으면 나쁘지 않겠지? 어허허. 원래 입혔지? 와, 잘한다, 잘한다! 잘한다. 이게 잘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. 대포 대포. 아, 아, 근데 손이 너무 아픈데, 이거 스킬이 님들? 너무 스킬을 빠르게 눌러야 돼. 아니, 이게 근데 원거리 다는 게 맞아? 왜 이렇게 킬이 안 들어와, 이거? 아이씨. 저기요? 한번 눌렸는데? 야, 딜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, 이거 딜 들어가는 거 맞냐? 들어가는 거 맞지? 그치? 내가 못 느끼는 거지? 그래, 딜 들어가네. 야, 잘 들어가네, 딜. 아니, 근데 공성태전은 진짜 수성이 아직도 이렇게 유리하나. 아, 내가 진짜 공성 걸렸을 때, 어우, 야, 공성 걸리면 너무 빡칠 것 같은데? 자, 원거리다 보니까 님들 공성에서 나쁘진 않습니다. 앞에서 버-, 받쳐주는 사람만 있으면 너무 좋아요. 손이 좀 바쁘네요. 워터만 물총이 더 아프다니, 예? 물총 아니다. 물총 아닙니다. 오해십니다. 물총 아닙니다. 예. 사람들이 진짜 물총인 줄 알잖아요, 그러면. 자동 돌려보라고? 자동?
아, 바로 죽는데요? 아, 손가락 빠개진다고요? 더 잘 싸우냐니! 앞에 가서 그냥 하는구만. 아닙니다. 더 잘 싸우냐니. 자, 동다시. 아, 뭐야, 이거 꼈어. 어! 일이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. 어! 어, 근데 야, 자동 확실히 빨리 때리네. 자, 이제 수동 보여드릴게요. 자동 보여줬으니까. 봐봐! 수동이 더 잘하는 거야. 뭔 소리예요, 님들. 예? 원래 느낌만 그런 거야. 실제로는 수동이 더 좋습니다. 근데 십이 캐밖에 못한다고? 아. 아. 야, 공성이 더 쓰레, 공성이 아직도 쓰레기인 건 마찬가지네. 축속이 아닙니다. 이벤트 아닙니다. 총 아닙니다. 장총입니다. 장총. 어, 뭐야. 어, 저기 안 맞아? 아가 더 유리한 건 맞지. 근데 그 대포에 따라서, 공성은 대포에 따라서 이제 그 너무 달라지는 거라. 어, 그 대포에 따라서. 대포를 의미 없이 잃어버리면 절대 못 이겨요. 대포 공성이에요, 대포 공성.
아, 어디다 쏘는 거야, 이거? 아니, 총은 졸라 많이 쏘는데, 씨, 뭐 맞질 않아? 아이. 아, 맞질 않네. 일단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. 좀 있으면 끝날 듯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맞는 거야, 안 맞는 거. 잘 안 맞는 거예요. 봐요. 야, 맞으니까 얼마나 피가 많이 달아. 잘 달아. 플래처보다 안 좋아 보인다고? 자, 일 등 하고 있습니다. 일 등! 일 등 하고 있어요. 광화서 열 개 님들 저거 뭐라고 답변해드려야 되지? 너무 안 좋다니. 지금 잘하고 있잖아. 이 정도면 처음 치고는 안 좋은 거 아닙니다 이거. 공성태전 칼이 없으니까 또. 그리고 태전, 태전 그래도 뭐 정도는 뭐. 어! 일단 이겼다. 뭐야, 나 왜 사 등 됐어 일 등에서 마지막에. 아, 캐리했습니다 나름. 한 번만 더 할게요 님들.
아, 어, 근데 머리 아파. 어, 어, 머리야. 어, 머리야. 야, 세도 태전 개 안 좋아. 나 할 때 진짜 현타 개였음. 태전을 열받을 거면 세도 하면 안 되지. 야, 또 수성이야? 아, 공성성 한번 하고 싶었는데. 아, 또 수성이라. 아, 노잼. 아, 노잼. 아, 노잼스. 이겨도 재미가 없어. 아, 한번 바로 시작해볼게요. 자, 이번엔 더 제대로 하겠습니다. 대포 점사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야, 방금, 야, 아니, 저기, 저기요, 잠깐만요. 아니, 방금, 어이씨. 아니, 흑정이 이렇게 한다. 어. 아니, 흑정. 미스도 안 났지, 왜? 맞췄는데, 분명히. 왜 맞췄는데? 야! 씨. 와, 이거지? 잘한다. 대포 좀 사러 가자, 대포. 대포 어딨니? 대포 어딨니? 좀 사러 가야 돼. 여기 있네요. 와, 이거 근데 수비하는 거 자체가, 야, 그래도 이 팀은 잘한다. 이, 생각하면서 하네, 그래도. 지금 공격팀. 뒤로 가도 제가 문은 맞거든요, 님들. 생각하면서 하네. 아니, 아, 딜을 안 먹어! 아니, 근데 이럴, 아, 씨. 모르겠다. 어떨 때 진짜 잘 들어가, 어떨 때 안 들어가. 아이브 때문에 그런가? 아이브라 그런가? 아, 사거리 길어요. 이거 플래처랑, 플래처보다 더 길어, 사거리. 헌터, 헌터랑 비교하면 모르겠는데, 플래처보다 더 길던데? 아, 아니. 좋아, 케아코 컷! 아이씨. 아, 아, 근데 손 너무 아픈데? 아, 손 너무 아파. 스킬이 님들 쉬면 안 돼, 이게, 스킬이. 아, 그러니까 너무 짧아. 그래, 안, 안 맞아요, 안 맞아. 안 맞아. 아이고, 아, 죽었다. 아, 근데 손, 손목 너무 아픈데? 야, 양쪽 뚫렸어? 공성이 원래 유리했어요. 저, 처음 나올 때부터 이거. 인고님 어서오세요.
어. 피키 리뷰 아까 그거 했어. 근데 영상은 따로 안 올렸어. 어, 영상 따로 다시 보기 남겨놨어요. 다시 보기. 피키 리뷰한 거. 뭐야, 뭐야. 안 돼. 왜냐면 딱히 온 삼만 삼천 원짜리만 사면 돼요. 삼만 삼천 원짜리만 사면 돼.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. 다른 거는 뭐 딱히 안 사도 돼. 아, 야, 뒷목, 아. 어, 맞아요, 그거. 야, 나 뒷목, 뒷목이 너무 아프다, 님들. 뒷골이 너무 땡긴다, 이거. 아. 이고 있는데도 뭔가, 이고 있는데도 뭔가 왜 이렇게 답답하지? 아. 바이. 건강을 생각해서 지금. 아, 내 몸이 썩는 느낌인데요, 근데 님들 진짜? 아. 아. 아, 근데 뒷목이 너무 아파. 어지러워, 님들. 아, 왜 이렇게 어지럽지? 스트레스성인가? 어. 방송은 쉬우라. 아, 그건 아니야. 그, 그 정도는 아니고. 이게 지금, <laughs> 그게 아니야. 그, 아니, 이거 지금 퇴근하고 나서 이런 거 보면 얘가 문제, 캐릭이 문제입니다. 캐릭이 문제예요, 이거. 고통 유발하고 있어요, 지금. 어. 아, 스킬 왜 이렇게 안 맞아? 아, 너무 안 맞는다. 아.
빵 진짜 많죠? 아, 씨. 왜 그러나? 아. 와, 나 근데, 씨. 와, 아처, 아처, 아처하다가 이건 못하겠네. 님들 아처하던 사람들은. 명중률이 일단 너무 안 좋아. 와, 혹중도 저렇게 안 맞는 거 봐. 어, 아, oh my god. 살려줘, 제발. 아, 이거 너무 근데 수성 두 판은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공성도 그냥 걸려라. 어? 지는 대로 한번 해보게. 아. 일단 한 이번 주는 직변하지 마세요, 님들. 아. 아, 뒷골 나왔어. 아, 일단 이거 그대로 영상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태전 리뷰한 거. 일단 직변은 하지 마세요, 님들. 너무 명중률도 안 좋고 원거리라서 킬 데스가 더 높을 수밖에 없긴 해. 원거리인데도 패, 데스가 더 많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니까. 아, 너무, 아, 일단 여기까지.